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좀 분위기 좋다. 네. 여기 앉을게요. 네.
조용하세요.
사장님, 그 보리밥은 2인 이상이죠? 그럼 보리밥 2인분 하고요. 일단 파전 먼저 먹을게요. 네.
파전하고 또 뭐가 있는데?
묵말이.
목말이 먹자.
그래?
그러면 파전에 여기 막걸리 팔겠네.
막걸리 한 잔 해봐, 그러면.
나?
딱 한 잔만 해.
한 잔만 할까?
좀 막걸리, 술 좀 먹으래, 영상에서. <laughs> 너무 안 먹는다고. 그냥 딱 한 잔만. 오늘같이 비도 오고, 파전도 시켰으니까. 막걸리는 뭐 있어요?
원하고 동동주요?
아, 그럼 동동주 먹을게요. 네.
아, 이거 저거 나는 막걸리 안 시켰는데 막걸리 나왔다고 생각했거든.
아. <laughs>
<laughs> 그런
이게 <clears throat> 숭늉도 보리밥 숭늉.
우리가 분명해? 아, 전식으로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짠!
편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지금 오징어 들어가 있는 파전이잖아. 가격 얼마인지 알아?
얼마야?
5000won. 괜찮지?
냄새도 되게 맛있게 생겼어. 감사합니다. 이거 파전 조금 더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열무도 있어. 열무도 먹어.
얼마도 저쪽 왼쪽으로.
여기?
됐어, 됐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보리밥, 야채 보리밥 아니야? <laughs> 야채 엄청 들어가 있어.
고추장하고 참기름. 됐어. 이렇게 조금 뻑뻑할 때는 된장 국물을 좀 넣어주시고요. 마시고 싶다. <laughs> 응?
아, 진짜 막걸리 먹고 싶어?
보리밥만 먹을 때는 생각 안 나는데 파전 딱 먹으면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날씨가 또 비도 오고 그러니까.
그리고 반찬이 안주하기 좋은 반찬들로 구성돼 있어. 약간 생채나 콩나물 이런 거 막걸리 안주하기 되게 좋은 반찬들이잖아.
여기 근처에 계족산이 있어가지고 등산하고 내려와가지고 먹으면 진짜 꿀맛이지. 저녁 간이 좀 있다. 짭짤하네.
그래서 밥 비벼 먹기 좋아.
강된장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막걸리를 한 잔 해볼까?
술이 쭉쭉 들어간다. 쭉.
그런 거 쳐줘 대학생이 오빠가? 다 못 먹겠는데 나 혼자. 나는 근데 막걸리 먹을 때 전 같은 거 안주보다는 콩나물 이런 반찬으로 안주하는 게 더 좋아. 이런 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Gonna stay in this moment.
실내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Gonna lay here on the grass.
한국식 실내 정원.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지금 5,000원, 10,000원, 15,000원에 동동주 21,000원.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21,000원.
No, no.
네, 잘 먹었습니다.
'Cause the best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이제 나가서 계산하면 돼.
Oh, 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I'm coming home to you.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